너무 많이 배고파.
어, 선인장, 어, 선인장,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안녕, 안녕. 뭐 내가 말할 때는 저거 우리 멤버들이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gasps> 얘는 너무 귀엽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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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얘? 너무 귀엽다. 오늘의 멤버. 멤버들이 오늘 없으니까 어, 뭘로 할... 이게 남잔지 여잔지도 모르긴 한데 여자라고 생각할게요. 여자면 라라. 라라로 할게요. 근데 핸드폰 말고 얘, 얘는일까요? 얘밖에 없어요, 얘. 근데 얘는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도와줄 친구니까 일단 핸드폰만 넣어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내릴 건데 그러려면 물이 필요하니까 먼저 냉장고에 어, 여기 어, 여기 어, 두 명 있었네? <laughs> 잠깐만, 얘도 들고 오자. 얘 추웠겠다. 아, 얘는 뭐라고 해요? 라라랑 리, 리라? 오, 올라. 올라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나는 라라고 너는 올라야. 어, <laughs> 너네 대화가 잘 안 되네? 어머 어머, 이거 우리 숙소에 놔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숙소에 놨다가 밤에 얘가 혼자 이렇게 움직이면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잠깐만. 일단 여기 잠, 잠시 잠재워놓고 원래 목적인 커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